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캠핑 텐트 사계절용 제품 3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비박부터 겨울 백패킹까지 활용 가능한 텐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원타이그리스 레이븐 네스트 터널 핫텐트입니다. 이 텐트는 2인용 사이즈로 스토브 잭이 포함되어 있어 겨울철 난방 텐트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방수 처리와 튼튼한 구조로 비와 눈을 막아주며 백패킹과 부시크래프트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사계절 방수 기능을 갖춰 사계절 캠핑에서 활용 범위가 넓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다음 텐트는 방화 기능이 추가된 2인용 겨울 텐트입니다. 스토브 잭과 스노우 스커트가 포함되어 있어 눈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터널돔 구조로 설치가 비교적 쉽고 내부 공간이 넉넉해 여유로운 캠핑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캠핑과 하이킹을 자주 다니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겨울용 텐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네이처하이크 피라미드 텐트입니다. 대형 방수 캠핑 텐트로 캐노피 차양이 포함되어 있어 그늘막 텐트로도 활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티피 텐트 스타일의 휴대용 천막으로 야외 활동 시 편하게 펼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수 기능이 좋아 비가 올 때도 걱정 없이 취침과 야외 쉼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텐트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성비 좋은 아웃도어 장비를 찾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링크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을 꼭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아웃도어 장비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Research the best camping tents. 더 나은 결과를 위해 몇 분 정도 소요됩니다.